수원시는 지난 3월 여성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한 데 이어 지난 17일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수원올림픽공원에서 열린 2016 Job 아 You 청년 일자리 박람회에는 취업을 원하는 청년들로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요. 고용복지플러스센터, 수원상공회의소 등이 주관한 이번 박람회에는 수원시와 인근 지역 우수 중견기업 55개의 참여로 엔지니어, 연구개발, 생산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총 200여 명의 구직자를 채용할 예정입니다. 특히 시는 청년들의 채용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구인 현황을 홈페이지로 미리 공개하고 맞춤형 매칭으로 현장 면접을 실시하는 등 적극 지원했습니다. 또한 계층별 취업 컨설팅과 이력서 사진 무료 촬영 및 면접 메이크업 등 취업을 위한 다양한 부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수원시 일자리센터는 앞으로도 수시로 상설 면접장을 설치해 본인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고, 하반기에는 중장년과 노인 일자리 채용 박람회도 개최할 예정입니다. 수원itv 윤미지입니다.